인생, 여정, 삶의 여정 속 한 장면을 기록하다.
김기남입니다. 아니에요.
결혼 때문에.
네, 결혼해서 단양에 와서 지금 32년 살고 있습니다. 네.
아니 근데 엄청 동안이세요.
처음 만났을 때, 글쎄, 처음에 만났을 때는 뭐 그냥 뭐 어떤 뭐 남자로서의 그거보다는 그냥 우리가 믿음적으로 이제는 같이 이런 생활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만났었던 것 같아요.
그러셨구나.
우리 아빠는, 애기들 아빠는 제일 장점이 아이들 눈높이에서 늘 놀아줬다는 거. 그래서 지금도 그렇고 자녀들, 딸들이라든지 뭐 사위들이든지 오면은 늘 그 눈높이에서 대해주니까 그게 아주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네.
우리 딸들 우리 딸 자랑.
딸들이에요. 우리 큰딸은, 우리가 항상 저기, 뭐, 카톡, 아니, 뭐지? 카톡에, 핸드폰에 저장된 게 듬직이에요. 듬직이. 그러니까 늘 듬직한 딸이라서 듬직이라고 하고, 작은 애는 애기예요. 늘 애기 같은, 귀염둥이 애기. 그래서, 애교 많고 그런 딸, 둘째 딸. 그래요. 딸들은 그냥 늘 고마운 게 착하게 잘 자라줘서 우리가 뭐 큰 어떤 어려움 없이 늘 잘 따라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고마운 것 같아요.
가정 사랑해.
우리 딸들 사랑해. <laughs>